안녕하세요. 저는 최서연이라고 하고요. 보통은 스텔라라고 많이 부릅니다. 저는 현재 뉴욕주립대학교를 다니고 있고 전공은 Computer Science, 공과대학의 top 전공인 Computer Science입니다. 선생님을 짧게 소개하자면 선생님은 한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으며 고등학교 때부터 미국과 캐나다에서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11학년 때 AP Calculus BC를 만점으로 이미 통과를 한 상태에서 12학년 때는 다른 과목들을 공부할 수 있었죠. 저는 현재 수학과 물리를 주로 가르치고 있고 컴퓨터과학도 가르치고, 뉴욕 주립대학교는 진짜 좋은 점은 두 개. 1번, 경영학과가 너무 좋네요. 그 다음에 너무 유명한 동문분들 그리고 선배분들이 선생님이 뉴욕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작년에 두 명의 선생님 선배가 나사에 입학할 정도로 학교는 너무 좋고 명문이고 컴퓨터과학은 특히 특히 너무 좋네요. 지원이 너무 잘 되고 그 다음에 교수진들이 정말 높은 학위만 가지고 그 다음에 teaching 기술도 너무 좋고 그리고 나사에서도 오고 구글에서도 오고 페이스북에서도 오고 바로 근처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오고 <laughs> 직업 전망이 너무 좋죠. 이렇게 나사나 구글에서 우리 회사에서 인턴 할래 하고 학교를 통해서 메일을 보냅니다. 즉, 그 무슨 말이냐? 학교에 속해져 있지 않는 아이라면 원서를 넣을 기회도 없겠죠? 그래서 학교를 항상 선택할 때 추천해드리고 싶은 경우는 학교 랭킹을 보기도 하잖아요. US University ranking 이렇게 쳐서 보기도 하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맞지 않고요. 학교를 클릭해서 어떤 학교를 많이 지원을 해주는지 학교 포털 사이트를 클릭해서 보는 게 너무 좋고요. 왜냐하면 그 1년간 랭킹, 학교별로 랭킹 있죠? 미국 같은 경우는 그거는 매년 바뀌고 그 다음에 너무 주관적이에요. 글을 쓰는 사람에 따라서. 그래서 그거를 보고 아, 이 학교 랭킹이 좋네 하고 가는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니겠죠? <laughs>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 선생님은 수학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그리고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수학을 다 끝낼 때까지 한 번도 98점 이하의 성적을 맞아본 적은 없어요. 매주 수업 시간 전에 15분 동안 시험을 봅니다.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가 3개, 기말고사가 1개 이렇게 있습니다. 4달간. 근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전공을 하는 학생 같은 경우는 수학만 들으면 안 되겠죠? 수학 듣고 물리 2개 듣고 컴퓨터 과학 2개 듣고 또 기계 수학을 듣고, 그러니까 4년 내내 수학과 물리와 컴퓨터 과학, 공학에 대해서만 배우는 거. 그것만 하루 종일. 그리고 엄청 대학교라서 진도가 진짜 빡세요.
그래서 Computer Science 혹은 Software Engineering, Hardware Engineering, 뭐 Software Architecture, UX Designer, UI Designer 이러한 것들을 희망하는 친구들은 수학과 물리가 매우 매우 탄탄해야겠죠. 대학교를 보면은 카운슬러가 Computer Science에 들어오면은 처음에 그냥 이렇게 쳐다봐. 왜? Computer Science를 전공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대학교에서 공부를 잘하고 뭐 다른 활동들을 활발하게 했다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 학기마다 절반 이상의 아이들이 빠져나갑니다. 선생님이 2학년 때 Computer Science 전체 학년이 500명이었어요. 500명이면 많지 않죠. <laughs> 전체 학년 합해서 대학교에서 500이면 많지 않아요? 다른 과들에 비해서. 그런데 2학년 2학기가 되니까 2학년 1학기 때 성적이 나오고 또 새로운 과목을 신청하겠죠? 성적이 높은 아이들만. 왜냐하면 B 플러스 이상을 맞아야 다음 과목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 선생님 대학. 수학이든 물리든 컴퓨터과학이든 마찬가지. 전부 싹 다. B 플러스를 맞아야 다음 과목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fail에서 retake를 하게 되는 경우 W나 fail F가 성적 기록부에 적혀집니다. 절대 지워지지 않고요. 그러니까 한 번 할 때 열심히 잘해야겠죠? 아니면 처음부터 듣지를 말던가. 왜냐하면 미국은 다른 과들은 선생님, 여기는 선생님과 같은 경우는 원서를 쓸 때 너 원서 이력서랑 플러스 unofficial transcript 성적표 가져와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요. 혹은 네 cumulative GPA가 뭐야? 1학년 때부터 4학년 끝까지 cumulative GPA가 뭐야? 하고 물어보고 4.0을 만점을 항상 합니다. 3.5 이하면 가져오지 마. 항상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전공이 좋아도 성적이 낮으면 그 전공 학위를 취득할 수가 없겠죠. 물론 이거는 엔지니어링 계열이어가지고 다른 과목에 비해서 많이 힘들긴 합니다. 매 주마다 물리와 수학 과목은 시험을 <laughs> 봅니다. Discussion Classroom이라고 있습니다. Discussion Classroom에 가면은 말이 discussion이지 보통은 질문 한두 개 한 5분 하고 나머지 1시간 동안은 테스트를 봅니다. 뭐 일주일간 준 homework이 과목당 한 50개에서 100개 정도 되겠죠. 문제 중에서 교수나 TA가 그냥 랜덤 박스에 넣어가지고 랜덤으로 번호를 뽑아요. 번호를 뽑아서 5개를 뽑을 때도 있고 10개를 뽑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제한 시간 언제나 똑같이 15분에서 20분 해서 시험을 보죠. 매주마다 시험을 봅니다. 무슨 말이냐? 아니, 수학, 물리, 컴퓨터과학, 기계수학, 그 다음에 물리 이렇게 듣는데 매주마다 한 과목당 한 번씩 매주마다 시험을 보는. 그 말은 일주일에 최소 시험이 5개 있죠. 플러스 한 과목당 중간고사가 2개, 기말고사가 2개예요. 모든 공과대학 과목들은. 그러면 한 학기 공대생이 5과목을 들었다 치면은 보는 중간과 기말고사는 20개가 되겠죠. 그쵸? 이렇게 공대가 <laughs> 컴퓨터 사이언스가 돈을 잘 버는 좋은 직업이고 전망도 너무 좋지만 이렇게 <laughs> 학위를 취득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퓨터 사이언스가 되고 싶은 학생들이라면 선생님과의 지원과 선생님과의 tutoring 수업을 통해서 꿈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